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오늘은 인텔 얘기 좀 하겠습니다. 인텔은 씨피유 최강자입니다. 하지만 한편으로는 십사 나노에서 십 나노 공정 전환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 삼성 파운드리나 티에스엠씨의 씨피유 제작을 맡기는 게 아니냐는 어, 루머도 심심찮게 나오고 있습니다. 올 하반기에는 에이엠디 추격에 맞서서 씨피유 가격 인하에 나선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. 이 밥 스완 씨이오가 한 기술 컨퍼런스에서 씨피유 시장 점유율 구십 퍼센트를 포기하겠다는 발언도 했습니다. 씨피유 점유율을 포기하는 대신 옵테인 등 메모리, 그리고 지피유, 에프피지에이, 엔피유 등 그 다양한 반도체로 사업을 확장하겠다는 의도였지만 그만큼 인텔이 주력인 씨피유 시장 상황이 녹록하지 않음을 보여주는 것이란 분석도 해드렸습니다. 그런데 오늘 미국 아이티 전문 매체인 톰스 하드웨어, 하드웨어에 재미있는 기사가 났습니다. 그 인텔의 씨에프오인 조지 데이비스가 아, 모건 스탠리 컨퍼런스에서 삼성전자 티에스엠씨와의 공정 경쟁에서 뒤지고 있음을 시인했다는 소식입니다. 원문 그대로를 번역하면 이렇습니다. 아, 지금은 의심할 필요 없이 십 나노 시대지만 인텔은 그 내년인 이천이십일 년 말 그 칠 나노 공정 제품을 내놓기 전까지는 그 경쟁사들과 동등한 입장에 있지는 않다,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조지 데이비스 씨에프오는 우리가 오 나노 공정을 통한 제품을 내놓을 때까지는 기술 리더십을 회복하지 못할 것이라고 부연했습니다. 이 더구나 오 나노 공정 개발이 언제 가능할지에 대해서는 날짜도 분명히 제시하지 못했습니다. 사실 이 정도면 인텔이 티에스엠씨, 아, 삼성과의 공정 경쟁에서 뒤지고 있음을 공식 인정한 것으로 보입니다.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인텔이 말하는 십 나노는 티에스엠씨, 삼성의 칠 나노와 흡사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아, 십 나노 공정은 반도체로의 선폭을 십 나노대로 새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회로 선폭이 얇으면 칩 크기도 줄일 수 있고 전력도 적게 먹습니다. 그런데 인텔의 경우는 그 칩 안에 굵은 선폭과 얇은 선폭을 더해, 다 더해서 평균을 따지는 식으로 공정 기준이 더 엄격합니다. 이에 비해서 다른 회사들은 특정 칩에 구현된 가장 얇은 선폭을 기준으로 몇 나노를 적용했다는 식으로 말하는 경향이 강합니다. 그래서 인텔이 말하는 나노 공정 기준이 다른 회사의 것보다 더 빡빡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인텔의 십 나노가 티에스엠씨, 삼성의 칠 나노, 인텔의 칠 나노가 다른 회사의 오 나노, 인텔의 오 나노가 다른 회사의 삼 나노 정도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 눈에 띄는 것은 인텔이 십 나노 공정의 생산성이 십사 나노에 비해 안 좋다는 점도 언급했다는 점입니다. 어, 수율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시인한 것으로 보입니다. 그 올해보다는 내년은 돼야 십 나노 제품 수율도 본궤도에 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마저 하게 됩니다. 아, 실제로 인텔은 그 코스타리카에 있는 십사 나노급 반도체 패키징 공정을 다시 가동하기로 했습니다. 인텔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코스타리카에서 해당 공장을 운영했는데 이천십사 년 다른 지역으로 이전하면서 문을 닫았던 곳입니다. 이 코스타리카에 새롭게 생-, 코스타리카에서 새롭게 생산되는 제품은 인텔의 십사 나노급 서버용 씨피유입니다.
최근 중국 사태 등에 따른 경기 침체로 씨피유 수요도 주춤할 수밖에 없는데 수율을 관리에 난항을 겪고 있는 인텔이 십 나노 제품 대신에 십사 나노 제품으로 버티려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이 씨에프오 발언을 어, 또 보면 한마디로 십 나노는 브릿지 공정처럼 여기고 칠 나노에 더 집중하겠다는 뜻으로 들리기도 합니다. 정리하면 인텔은 이천이십일 년 말에 칠 나노 공정 제품을 출시할 계획이고 오 나노 제품 출시에 대한 공식 예측도, 예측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십 나노에 대한 기대감은 확 떨어뜨렸습니다. 그러면서 인텔은 적어도 내년 칠 나노 공정 제품을 출시해야 다른 경쟁 기업과 어깨를 견줄 정도가 되고 오 나노 공정 제품을 내놔야 비로소 기술 리더십을 회복했다고 말할 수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. 그 인텔의 우호적으로 얘기하면 그 냉정하리만큼 객관적으로 자기를 평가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신감의 표현일 수도 있고 역으로 보면 이제는 그 겸손하지 않으면, 다른 말로 그 분발하지 않으면 주력 제품, 그 씨피유의 자체 제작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이 됐다는 냉엄한 자기 인식처럼 들리기도 합니다. 그 어찌됐든 인텔의 공정개발 성공 여부는 그 씨피유의 삼성 파운드리 수주 가능성도 연계된 이슈입니다. 또 올 연말에 나올 예정인 십 나노 지피유 디지원의 경우도 지켜봐야 합니다. 사실 십 나노 지피유 디지원의 경우는 인텔이 자체 파운드리에서 제작할 가능성이 큽니다. 문제는 오는 이천이십이 년 내후년이죠. 출시 예정인 칠 나노 지피유 디지투인데요. 이 제품도 만약 인텔의 자체 파운드리가 소화한다면 십 나노 공정 전환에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인텔이 차세대 공정 전환에 무리 없이 성공한다는 뜻과도 같습니다. 지금으로서는 그 가능성이 좀 낮아 보이는 게 사실인데요. 인텔이 진짜 팹리스로 전환해서 칠 나노 이하 제품을 삼성이나 티에스엠씨에 맡길지 아니면 공정 개발 어려움을 뚫고 칠 나노, 오 나노 개발에 속속 성공할지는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사실 요즘 인텔의 행보를 보면 확실히 외연을 넓혀 나가고 있습니다. 이 가능성이 없는 사업부, 가령 모뎀 사업부는 애플에 매각했습니다. 반면 그 에이아이 반도체 스타트업 하바나, 그리고 딥러닝 스타트업인 네르바나를 사들였습니다. 또 programmable 반도체 업체인 알테라, 옴니텍도 인수한 게 바로 인텔입니다. 최근에는 파이브지 기지국 칩 시장에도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. 기술의 진화가 급격히 빨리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서 발전 가능성이 큰 업체를 사들이는 식으로 미래 성장을 위한 씨앗을 뿌리고 있는 게 지금의 인텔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인텔의 행보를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